안녕하세요. 예, Ssadolman 오늘은 예, 청태산에 왔습니다. 아, 이 계곡 물소리 좋죠? 아, 이끼 낀 계곡이 너무 예쁜데요. 오늘은 여기서 여러분께 예, <laughs> 청태산의 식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앞에 삭간나물이 아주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어서 보면 이런 모습. 예, 삭간나물, 예, 뭐 동의나물 이런 것들은 예, 나물자가 들어가 있지만 아, 식용할 수 없는 예, 독초입니다. 여러분께 삭간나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삭간나물 옆으로 이렇게 잎이 이렇게 동글동글하죠. 처음에는. 예, 잎에, 잎이 처음에는 이렇게 동글동글하지만 예, 좀 자라면은 예, 잎에 저기 거치가 좀 깊이 들어갑니다. 요거, 예, 요거는 는쟁이 냉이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예, 는쟁이는 예, 강원도 사투리로 명아주란 뜻입니다. 는쟁이 냉이였습니다. 앞에 있는 이 식물은 예, 잎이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깊게까지 완전 전열이죠. 그러죠. 천, 얇게 갈라지면 천열, 가운데까지 갈라지면 중열, 깊이까지 갈라지면 심열이라 그러는데요. 이 친구는 심열입니다. 심열. 예, 요거는 예, 미나리 아즈비카의 투구꽃속, 예, 투구꽃속 식물들은 대부분 사약까지 만들었던 아주 완전 독초죠. 예, 요거 가을에 파란색으로 투구 모양의 꽃이 피는 예, 투구꽃입니다. 아, 이 앞에 보이는 식물이 좀 전형적인 애기 앉은부채 잎이네요. 이렇게 좀 긴 형태, 이렇게 앉은부채는 조금 이렇게 둥근 형태거든요. 얘는 이렇게 좁은 형태, 이렇게. 예. 애기 앉은부채는 아, 그 상사처럼 예, 잎이 어, 이렇게 나왔다가 잎이 사그라들고 팔월 달쯤에 아주 작은 꽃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옵니다. 예. 강원도에서 볼 수 있는 예, 애기 앉은부채였습니다. 아, 계곡 버전 예, 는쟁이 냉이입니다. 예, 나물로도 먹을 수가 있는데요. 아, 잎이, 잎이 이렇게 처음에는 동글동글 하는데요. 올라올수록 이렇게 예, 거치가 좀 심해집니다. 요거 예, 는쟁이 냉이로 여러분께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계곡 버전인데요. 계곡 옆에서 이렇게 또 자라는 친구가 있죠. 아, 이 친구인데요. 이 친구, 아, 예. 궁궁이죠. 예, 궁궁이는 이렇게 물가에서 자라면서 예, 사냥가로 이, 그 꽃이 나중에 하얗게 핍니다. 우산살 모양, 우산살 모양으로요. 아, 요 모습 너무 예쁩니다. 왼쪽에는 눈쟁이 냉이가, 오른쪽에는 <laughs> 예, 예, 궁궁이가 예쁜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저는 야생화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어, 계곡물 내려오면서 이끼 낀 계곡 보러, 바라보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아, 요 모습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지금 햇빛이 좀 가려가지고 응달인데, 아, 요 모습 그대로 참 예쁩니다. 아, 물소리 들으니까 좀 편안해집니다. 아, 여러분께 요런 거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되죠. 그죠? 아, 센스 있는 싸돌맨입니다.
예, 앞에 어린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 예, 피나물이죠. 예, 잎을 자르면, 예, 주황색 즙이 나오는데요. 이 친구, 예, 피나물입니다. 피나물은, 예, 이렇게 줄기에서 이렇게 꽃이 올라오죠. 예, 노란색으로 예쁜, 예, 피나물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앞에 있는, 예, 이 친구는, 예, 애기갱이는, 예, 무성지 같습니다. 예, 꽃을 내는 잎이 있고 별도로 영양을 담당하는 잎이 있는데요. 이 친구는, 예, 영양을 담당하는, 예, 애기갱이는 무성지 잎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 눈쟁이 냉이, 예, <laughs> 예, 예, 그 줄기를 좀 냈는데요. 어렸을 때는 잎이 좀 둥글지만 올라오면 이렇게 잎이 요런 모습이어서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보입니다. 예, 배추과, 예, 또는 십자가과, 예, 눈쟁이 냉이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줄기를 쭉 올린, 예, 삭간나물인데요. 아, 이 모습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너무 예뻐 보입니다. 줄기도 아주 이렇게 자주색인데요. 요거 <laughs> 예, 지금 쫙, 예, 올라오고 있는, 예, 예쁜, 예, 삭간나물입니다. 오, 계곡 버전 요거, 요거 너무 예쁩니다. 아, 요거는 달래고요. 요거는 삭간나물. 이 앞에 있는 친구는, 아, 너도바람꽃이 지금, 예, 그 열매를 지금 맺어가는 시기입니다. 아, 요런, 어, 요 모습 너무 예쁘죠? 예, <laughs> 예, 달래, 삭간나물, 너도바람꽃. 아, 요것도 현호색이죠? 아, 요런 개체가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께, 아, 이렇게 식물들이 어우러져 사는, 네, 모습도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물소리 졸졸졸, 예, 듣고 자라는 아주 친구가 있죠? 그 친구들이 다, 예, 삭간나물이에요. 오, 삭간나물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아, 이거, 예, 여러분께, 아, 계곡가에 자라는, 예, 삭간나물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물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예, 잎이 보엽인, 예, 미나리냉이입니다. 아, 십자가 또는 뭐 배추과죠. 예, 미나리냉이도 여기 여러분 많이 보이지만 또 여기 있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미나리냉이입니다. 예, 앞에 있는, 예, 친구는, 아, 잎이 이렇게, 어, 하나가 있고 또 있고 아래쪽에는 작은 소엽 밑에 소엽이 또 있죠. 예, 요런 친구는, 예, 짚신나무라고 큰 뱀무가 있는데, 예, 짚신나무는, 예, 겉이 이렇게 일정한데요. 이 친구는 좀 이렇게 많이 갈라졌죠, 이렇게. 그래서 이 친구는, 예, 큰 뱀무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아, 앞에 아주 새싹이, 어, 너무 예쁩니다. 근데, 어, 아래쪽 우리 다리를 한번 볼까요? 아, 이 아저씨 이 반바지, 이거 복, 반바지 입고 내민 털처럼 보입니다. 그죠? 아, 이 털이 이렇게 많아요. 아저씨, 예, <laughs> 아저씨도 아니고 아저씨, 예, 반바지 입고, 예, 털 보이는 모습인데요. 요거, 예, 노루오줌이죠. 예, 여러분께 노루오줌을 소개해 드립니다. 예, 속세 뒤로 잎을 이렇게 크게 펼쳤는데요. 잎이 상당히 큽니다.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요거 박새죠, 박새. 아, 숲이 아주 잘 보존된 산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나물로는 먹을 수 없죠. 예, 아주 요 잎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그리고 또 잎의 맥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 아, 처녀치마만큼 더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예, 박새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저기는 <laughs> 예, 서덜치입니다. 서덜치. 예, 서덜치, 수리치, 나물로 많이 먹는데요. 이 친구가 바로 서덜치예요. 이렇게 처음에는 뭐 이렇게 거치가 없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거치가 또 날카롭게 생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요거 예, 서덜치로 여러분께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자주색으로 있는 이 친구는 예, 제가 이걸 알아봅니다. 이 친구가 바로 투구꽃입니다. 투구꽃이 올라올 때 이렇게 자주색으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예, 요거 어, 요런 거 알아보기 되게 힘들죠. 예, 제가 알아봤습니다. 예, 미나리 아지비과의 투구꽃 속 예, 독초 예, 예, 투구꽃으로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예, 이렇게 단풍잎처럼 많이 갈라졌는데요. 예, 눈빛 승마로 보입니다. 예, 이게 노루발하고도 너무 비슷해가지고 상당히 헷갈리는데 우선은 예, 눈빛 승마 정도로 제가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싸돌맨 뭐 여러분 막 소개를 해드, 해드리다 보니까 일부 동정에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눈빛 승마로 동정해드리겠습니다. 예, 눈개 승마는 이제 꽃이 어, 봄에 피고 봄에 피는데 그 잎이 또 이렇게 거치가 되게 촘촘하죠. 근데 이 친구는 그냥 단풍잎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예, 눈빛 승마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어, 이 앞에 있는 친구는 예, 투구꽃, 이 친구는 박새, 이 친구는 예, 산꽁의 다리로 보이네요. 지금 별로 상태가 좋지는 않은데 예, 산꽁의 다리로 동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친구는 예, 산꽁의 다리로 보이네요. 지금 줄기를, 줄기는 원형인데요. 이렇게 쭉 키웠습니다. 여러분께 요즘 예, 줄기를 쭉쭉 키우고 있는 나중에 예쁜 하얀 꽃을 보여주겠죠? 예, 산꽁의 다리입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잎은 예, 회리 마른 꽃인데요. 지금 예, 이렇게 지금 예, 꽃대를 올렸, 꽃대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요 잎들이 다 회리 마른 꽃으로 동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저기 박새 쪽으로 햇빛이 쫙 비쳐가지고 어, 너무 예쁩니다. 이거 어, 여러분께 어, 숲이 잘 보존된 곳에서 자라는 예, 백합과의 예, 박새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박새는 예, 나물로 먹을 수 없는 유독성 식물입니다. 어, 계곡 폭포가 너무 예쁩니다. 아, 요런 거 싸돌면 소개를 해주죠. 그죠? 아, 요거, 요런 것까지 소개해주는 센스 아주, 아주 너무 좋습니다. 아, 여러분께 청태산의 아주 시원한 예, 계곡 모습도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이끼 낀 모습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 이 앞에 지금 이거 해리바람꽃인데요. 어, 지금 이렇게 꽃봉오리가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네요. 어, 여러분께 해리바람꽃, 예, 꽃봉오리가 올라오는 모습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이 앞에 그죠? 아저씨 지금 반바지 입고 지금 예, 다리에 털 보이시죠? <laughs> 예, 이거 바로 노루오줌이 되겠습니다. 노루오줌은 털이 이렇게 긴 털이 많아요. 예, 어린 친구, 예, 노루오줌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친구는 예, 잎 아래쪽이 이렇게 V자로 갈라지는데요. 이게 바로 동의나물입니다. 이런 계곡 주변에 자라는데요. 지금 꽃봉오리 상태네요. 이렇게.
여러분께 아, 동의나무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동의나무라고 삿갓나물은 예, 나물자가 들어갔지만 먹을 수 없는 독초입니다. 동의나물이었습니다. 어, 청태산의 명물이죠. 예, 모데미풀입니다. 예, 이렇게 어, 잎도 한번 봐주세요. 잎이 이렇게 많이 갈라집니다. 예, 이렇게 예, 꽃 이렇게 이쁘죠? 예, 꽃받침은 다섯 장, 노란 게 이제 퇴화된 꽃잎이고요. 안쪽에 암술, 바깥에 수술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께 계곡 버전 <laughs> 예, 예, 모데미풀을 소개해드립니다. 예, 물소리 졸졸졸 들리고요. 여기 애기갱이눈하고 예, 궁궁이가 자라는 모습입니다. 예, 꽃도 소개를 해드리지만 이렇게 지금 꽃이 없는 예, 식물도 같이 소개를 해드립니다. 물가에서 많이 자라는 예, 궁궁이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여기 그죠, 달래하고 비슷하지만 더 진한 녹색인 것 같아요. 요거 예, 어린 친구지만 예, 요거 중리의 무릇으로 동정을 해볼게요. 아, 중리의 무릇이 잎을 이렇게 지금 잘 키우고 있어서 나중에 꽃이 피겠죠. 예, 여러분께 중리의 무릇 예, 잎도 같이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서덜치 계곡 버전이 되겠습니다. 아, 계곡하고 잘, 잘 어울리는 서덜치인데요. 아, 요거 예, 나물로도 맛있죠? 예, 여러분께 예, 서덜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이거 중리의 무릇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예, 중리의 무릇과 서덜치 예, 같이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 바위 위에서 지금 <laughs> 이렇게 잘 올라오는 친구가 있죠? 예, 아, 아저씨 반바지 입고 지금 보이는 털 같이 털이 아주 많습니다. 이거 예, 노로줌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 박새인데요. 지금 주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그죠? 아, 이거 예, 숲이 잘 보존된 곳에서 자라면서 키도 뭐 거의 일 미터까지는 아니어도 상당히 많이 자라죠. 예, 독초지만 어, 참 예쁩니다. 자란 모습이 이렇게 예뻐요. 박새였습니다. 아, 계곡이 너무 좋아서 제가 지금 멍 때리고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 제가 조용히 있을 테니까 여러분 한 십 초 동안 감상 한번 해보세요. 예, 우리나라 남한에는 예, 바람꽃을 한 십사 종 정도 볼 수 있는데요. 예, 그 중에서도 이제 변산 바람꽃하고 노도 바람꽃은 좀 일찍 피죠. 예, 지금 꽁이의 바람꽃은 지금 피기 시작하는데요. 예, 노도 바람꽃은 지금 열매 시기로 가고 있습니다. 열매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나중에 꽃처럼 쫙 펼칩니다. 예, 요거 노도 바람꽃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식물 공부하는 사람은 예, 꽃도 봐줘야 되지만 예, 잎도 봐주고 또 열매도 같이 봐주면 좋습니다.
예, 앞에 있는 친구, 아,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예, 여기가 바로 개박지 나물이에요. 아, 박쥐 한 마리 저도 쑥 날아오죠. 그죠? 이렇게 쑥, 그죠? 예, 이거, 예, 개박지 나물입니다. 예, 박쥐나물도 뭐 민박쥐 나물, 나래박쥐 나물 뭐 등등이 있는데, 이거는 예, 개박쥐 나물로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예, 박새가 이렇게 새 잎이 올라올 때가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랬다가 일 번, 이 번, 삼 번, 예, 일 번, 예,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도 참 예뻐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박새는 예, 숲이 잘 보존된 산에 자라는데요. 나물로는 먹을 수 없습니다. 예, 박새입니다. 와, 이 앞에 지금 개, 개박지 나물이 지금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여기 있고 또 지금 줄기를 낸 친구도 있는데요. 저 앞쪽에 예, 요거 다 개박지 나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박쥐 한 마리 저도 쑥 날아오고 있죠. <laughs> 예, 개박지 나물입니다. 와, 이 앞에 연영초가 지금 잎이 너무 예쁩니다. <laughs> 저는 뭐 꽃도 보지만은 여러분 있으면 있는 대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지금 꽃봉오리 여기 보이죠? 이렇게, 그죠? 예. 줄기도 아주 녹색으로 <laughs> 이렇습니다. 여러분께 연영초가 지금 예, 꽃봉오리 상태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이 모습 그대로 참 예쁩니다. 연영초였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친구는 예, 강원도에서 볼 수 있는 애기 안전부채입니다. 잎이 이렇게 좀 길죠. 이렇게 이렇게. 예, 안전부채는 한국 안전부채는 이렇게 잎이 이렇게 요런 좀 둥근 형태인데 지금 이렇게 깁니다. 그리고 이게 아, 잎이 지금 상사처럼 예, 잎이 지금 올라왔다가 잎이 사그라들고 팔월경에 꽃이 예쁘게 올라오죠. <laughs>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예, 애기 안전부채입니다. 아, 이 앞에 지금 줄기를 쑥 낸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아, 잎을 봐, 보아하니 예, 이거는 예, 당계지치로 보이네요. 어, 당계지치 꽃이 참 예쁜데 지금 요렇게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아, <laughs> 예, 꽃들은 예, 꽃들마다 시기가, 꽃 시기가 있기 때문에 예, 하루 와가지고 다 맞출 수가 없습니다. 예, 요거는 예, 지금 예, 줄기를 쭉 올린 당계지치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앞에도 예, 박쥐 한 마리도 저도 쑥 날아오고 있습니다. 요거 예, 개박지 나물로 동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모습. 예, 민박지 나물, 나래박지 나물, 개박지 나물이 있는데 이 친구는 예, 개박지 나물로 제가 동정을 해볼게요. 개박지 나물이었습니다. 조금 더 자란 모습은 저기 있네요. 예, 여기 잎이 줄기, 잎, 잎자루가 줄기를 줄기를 감싸기도 하는데요. 요거 예, 우선은 예, 개박지 나물로 여러분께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줄기를 예, 쑥 낸 친구가 있습니다. 이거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잎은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예, 꽁이의 다리 아제비로 동정을 해볼게요. 예, 지금 이렇게 세 개 또는 이렇게 네 개로 지금 분지했는데요. 요거 또 여기도 지금 보면은 옆에서 보면 이렇게 <laughs> 이거 한 이십 센티미터, 이거 한 삼십 센티미터 됩니다. 지금 예, 큽니다. 예, 이거 예, 꽁이의 다리 아제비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예, 줄기 올라와가지고 한 세 개로 이렇게 분지했죠. 세 개 내지 네 개. 예, 요게 바로 꽁예다리 아제비예요. 이렇게 줄기도 옆에서 보면은, 아, 이거 상당히 롱다리입니다. <laughs> 이거 예, 꽁예다리 아제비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어린 어린 가지고.
어, 이 앞에 예, 동의나물 꽃이 지금 예, 꽃봉오리 상태네요. 이렇게 노랗게 나중에 필 텐데요. 예, 요거 예, 동의나물이죠. 그리고 아, 이거 오른쪽에 있는 이 친구, 예. <laughs> 아이고, 털이 왜 이렇게 많니? 예, 노로오줌이죠. 예, 동의나물이었습니다. 아, 지금 잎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렇게 맥이 좀 있죠. 이렇게 뒤에 보면은.
여런가? 여러?
예, 요거는 감자난초로 동정을 해볼게요.
감자난치?
나중에 노란색으로 예쁘게 피는데요.
길게 좁게 좁게.
예, 감자난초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캔세.
예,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예, <laughs> 예, 지장보살로 불렀던 예, 우리 어려, 어려 보릿고개 시대 때 예, 우리 많은 도움을 줬던 친구죠. 예, 풀솜대로 보입니다. 지금 꽃은 안 보이는데 이런 모습이네요. 예, 지장보살 나물 예, 풀솜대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은 예, 찬반디죠. 우리나라에는 찬반디가 세 종이 있죠. 앞에 보이는 찬반디, 붉은 찬반디, 애기 찬반디를 세 개가 있습니다. 예. 이 찬반디는 꽃이 흰색으로 피고, 붉은 찬반디는 붉은색으로, 애기 찬반디는 식물체가 작으면서 <laughs> 예, 예, 흰색으로 피고 가끔 노란색도 보입니다. 여러분께 찬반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연영초 지금 꽃봉오리가 지금 올랐습니다. 이렇게 잎은 보통 크게 한 장, 두 장, 세 장으로 이렇게 돌려놔죠. 예. 울릉도에 큰 연영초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내륙지방에 있는 예, 연영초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예, 단풍잎처럼 많이 갈라져 있잖아요. 요거 예, 눈빛승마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눈빛승마, 예, 노루발, 예, <laughs> 노루삼, 예, 눈빛승마와 노루삼은 너무 비슷해 가지고 제가 우선은 예, 눈빛승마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잎은 예, 잎에 흰 점 같은 게 막 보이는데요. 예, 진범 또는 흰 진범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미나리 아제비과 식구입니다. 아, 청계산 지금 이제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 나무들이 너무 많이 쓰러져 가지고 등산로까지 와가지고 예, 다니기가 좀 불편합니다. 아, 이, 그죠. 이 오른쪽에 봐도 나무 쓰러진 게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상당히 아쉽습니다. 아, 여러분께 청태산의 지금 모습도 한번 보여드립니다. 예, 청태산 지금 헬기장 거의 왔는데요. 아, 이거 나무가 쓰러져 있고 경사도 좀 심해 가지고 좀 힘든 예, 과정입니다 지금. <laughs> 예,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나무가 많이 쓰러져 있어서 상당히 안타깝네요. 아, 지금 꽃 시기를 알려주고 있죠. 아, 노도바람꽃은 지금 예, 열매 상태로 가고요. 예, 태백바람꽃은 지금 예, 지금 꽃이 피려고 꽃봉오리 상태입니다. 예, 노도바람꽃은 꽃이 일찍 핀다는 얘기죠. 예, 노도바람꽃과 예, 태백바람꽃 예, 같이 보여드립니다. 예, 앞에 이 작은 친구는 얼핏 보면은 예, 단풍잎처럼 많이 갈라졌어요. 예, 중간 정도까지 갈라졌는데요. 예, 터리풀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어, 터리풀 지금 줄기를 좀 올렸네요, 이 친구. 그죠? 예. 여러분께 터리풀을 소개해 드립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예, 바디나물로 보이네요. 예, 예, 바디나물은 사 년까지만 꽃은 자주색으로 피죠. 바디나물, 예, 그 다음에 참당귀, 큰 참나무로 세 개는 사 년까지만 예, 자주색 꽃이 핀답니다. 여러분께 바디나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나물자가 들어갔으니까 이 친구는 예, 식용이 가능합니다. 바디나물이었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친구는 예, 고사리삼으로 보이네요. 예, 여러분께 양치류 <laughs> 예, 고사리삼을 소개해 드립니다. 어, 박새 지금 예, 새순이 올라온 모습입니다. 아, 경이롭습니다. 아, 이런 모습인데요. 아, 새순, 네, 박새 참 예뻐요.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그 줄도 참 보이죠. 이렇게 가까이 보면은 당겨보겠습니다. 줄도 막 쫙 보입니다. 이게. 그죠? 예. 여러분께 예, 나물로는 먹을 수 없는 예, 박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박새 옆으로 이렇게 잎이 이렇게 좀 이렇게 긴 형태. 예, 이건 애기 앉은 부채죠. 예, 앉은 부채는 예, 이렇게 좀 이렇게 넓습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날렵, 날렵한데요. 요거 애기 앉은 부채죠. 상사처럼 예, <laughs> 잎이 집 올라왔다가 나중에 잎이 사그라들고 사그라, 사그라들고 팔월쯤에 작은 꽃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러분께 애기 앉은 부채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헬기장에서 지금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요. 아, 지금 이쪽으로 가면은 네, 정상 방향인데요. 예, 제가 조리대가 많은 예, <laughs> 청태산의 모습도 보여드립니다. 예, 이런 모습이네요. 여기는 예, 청태산 지금 예, 이 길로 예, 정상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오른쪽에 정상석이 있고요. 여기 천천히 가면 여기 바위들이 좀 있는데요. 어, 바위들 옆으로 이렇게 잎이 한 장씩 올라온 친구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길게. 요거는 범꼬리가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께 아, 청태산 정상에서 볼 수 있는 예, 범꼬리도 여러분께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범꼬리였습니다. 정상석 아래쪽 예, 바위 틈에 자라는 요거 예, 범꼬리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이 아주 어린 잎이 한 개, 한 개짜리죠. 이렇게 한 개 올라오는데요. 이렇게 지금 잎이 좀 커진 모습입니다. 요거 다 예, 범꼬리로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하산 중인데요. 예, 헬기장 올라와 가지고 예, 오른쪽으로 지금 돌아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아, 정상부에 조리대가 이렇게 많습니다. 제가 삼백육십 도로 천천히 돌아가면서 찍고 있는데요. 완전히 조리대 군락입니다. 예. 청태산 정상에는 예, 조리대가 이렇게 많습니다. <laughs> 예, 숲 모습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예, 청태산 정상부에 보이는 이 나무들은 예, 제가 잎을 확인해 봤는데 신갈나무로 보입니다. 예, 가을에 잎이 떨어지는 예, 참나무 육종이 우리나라 산에 있는데요. 예, 그 중에서도 신갈나무가 가장 많다고 하죠. 예, 신갈나무는 또 이렇게 좀 높은 지대에서 자라는데요. 앞에 보이는 이 나무들이 다 거의 다 예, 제가 볼 때는 예, 신갈나무로 보이네요. 와, 제가 삼백육십 도로 돌면서 여러분 보여드리는데 예, 다 신갈나무로 일단 <laughs> 예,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잎을 아래를 보니까 잎자루가 거의 없고 예, 또 털도 거의 없어요. 예, 신갈나무의 숲, 예, 청태산입니다. 아, 중부지방에서 예, 늘 푸른 예, 상록 잎을 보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 친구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상록이죠. 예, 노루발입니다. 예, 요거는 예, 잎이 이렇게 둥근 형태는 예, 그냥 노루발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야, 사철 내내 푸르름, 푸르름을 간직한 식물, 예, 노루발이었습니다. 어, 등산로 옆으로 이렇게 노루발이 잎이 되게 커졌습니다. 제 손바닥은 반만, 함-, 반만 합니다. 이게 바로 노루발입니다. 노루발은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상록이죠. 중부지방에서 상록인 잎을 보기가 정말 힘든데요. 초본류는 이 친구가 바로 상록이에요. 여러분께 노루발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노루발도 뭐 콩팥 노루발 뭐 종류가 꽤 있는데 이 친구는 네, 잎이 둥근 형태 예, 노루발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잎이 상록입니다. 수도권에서는 예, 개별꽃 또는 큰 개별꽃이 지금 한참 피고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예, 꽃봉오리가 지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아, 석죽과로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죠. 예. 개별꽃은 보통 꽃이 두 개 이상 피고 예, 큰 개별꽃은 한 송이씩 핍니다. 아직 지금 <laughs> 예, 꽃을 볼 수 없는 예, 개별꽃 또는 예, 큰 개별꽃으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석죽과로 잎은 마주나기입니다. 둥근털 제비꽃 옆으로 이렇게 아, 잎이 지금 한 다섯 장 정도 돌려놨죠. 워낙 작은 개체가 가지고 예, 이거는 예, 큰이 갈퀴로 동정해 드리겠습니다. 예, 둥근털 제비꽃과 예, 큰이 갈퀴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 앞에 아주 작은 잎이 있는데요. 어, 제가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아, 잎에 이렇게 흰 문양도 좀 있죠. 예, 이거는 민둥매 제비꽃입니다. 아, 지금 예, 꽃봉오리만 이렇게 있어요. 예, 요거 예, 민, 잎에 희끄득한 문양이 있는 예, 민둥매 제비꽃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개체가 꽤 많습니다. 민둥매 제비꽃이었습니다. 어, 왼쪽에 이렇게 잎이 많이 갈라진 친구가 있죠? 예, 이 친구는 항상 물가에 있더라고요. 궁궁이입니다. 예, 사냥가로 나중에 꽃이 겹 우산꽃으로 핍니다. 예, 여러분께 물가에서 자라는 예, 궁궁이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이렇게 물가에서 궁궁이 쳐다보는 재미도 좀 쏠쏠합니다. 뭐 꽃은 피지 않아도 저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너무 좋습니다. 궁궁이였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청태산 숲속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아, 많은 식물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즐거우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부족하지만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